안녕하세요. 종이접는 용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접어볼 거예요? 오늘은 제가 창작했어요. 자, 이런 그린 스퀘어 소드 나이트를 접어볼 거예요. 이름이 참 어렵죠? 뭐, 잘 돌진 않고요. 그냥 멋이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그린 스퀘어 소드 나이트를 접으려면은 색종이가 3장이 필요하고요. 색종이는 옆에 있으니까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 오늘은 좀 시끄러울 수도 있습니다. 2장. 3장 준비해 주시고요. 접을 건데 일단 프레임부터 접어볼 건데, 여러분들 이 색깔로 접고 싶다면은 연두색이 뒤로 가게 해주세요. 연두색이 뒤로 가게 해주세요. 저는 연두색이 앞으로 가게 할게요. 아까 요 팽이처럼 하려면 연두색이 뒤로 가게 해줘야 되는데 저는 이거랑 반대 색깔을 할 거기 때문에 연두색을 앞에다 둘 겁니다. 자, 일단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아, 잠깐만요. 접기 전에. 자, 또 바꿔주시고요. 자, 연두색이 앞으로 가게 했어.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었다 펴주세요. 이번에는 이제 대각선으로.
<coughs> 여기 이렇게 다 됐죠. 여기에 맞춰 대문 접기를 할 겁니다. 이렇게 대문 접기를 다 했어요. 펴주세요. 이제 반대쪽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다시 펴주세요. 이런 모양이 됐죠? 이제 뒤집으세요. 뒤집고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뒤집어서 방석 접기를 했죠? 그리고 다 피고 뒤집어서 이거를 눌러서 대문 접기를 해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맞춰 이렇게 접어 또 똑같이 여기에 맞춰 이렇게 접으세요. 자, 이제 여기를 이렇게 맞춰 벌려주세요. 네, 세 군데 다 해주세요. 이렇게 접었죠? 이제 이거를 여기에 맞춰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한쪽만 하고 피고 이거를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여기서 이걸 벌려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뾰족하게 만들어줍니다. 반대쪽도 이런 식으로 해주고 이런 식으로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해주세요. 자, 이렇게 다 됐죠? 이제 이걸 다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나머지 군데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세요. 나머지 똑같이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죠? 이제 여기에 맞춰 이렇게 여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쵸? 이 부분을 이렇게 여기에 맞춰 이렇게, 원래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 선에 맞춰 이렇게 해주고, 잠깐만요. 이거를 약간 삐뚤어졌네요. 자, 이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네, 이렇게 됐죠? 이제 여기에 맞춰 이런 식으로 접어주세요. 여기 가운데 선에 맞춰 이렇게 꺾어서 이런 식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피고 이거를 같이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눌러서 토끼 기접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을 이제 이거를 이제 이렇게 벌려 사각주머니 이렇게 해주세요. 자, 여기서 눌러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자, 이 부분에 맞춰 학접기를 이렇게 잠깐만요. 이렇게 반듯하게 맞추기가 힘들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학접기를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아까 이 팽이에 여기 이 부분이 됐죠. 자, 세 군데 똑같이 해주세요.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 아니구나. 이렇게 접고 나서, 아까 말했죠?
반대쪽도 두껍게 이런 식으로 해주고 둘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같이 모아서 이렇게 해서 학접기를
준혁아, 뭐 먹을래?
이렇게 해서 두 군데 똑같이 또 두 군데 남았죠. 똑같이 해주세요.
뭐 먹을 거야? 뭐 먹을 거야? 그래, 형이도?
여기를 이렇게 벌려서 만들어주시고요. 여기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반대쪽 똑같이 해주시고 이렇게 모아서 접어주시고 이제
네,
눌러서 사각주머니를 만들어주고 여기에 맞춰 학접기를 해주고
서울 강서구 동호로 110 신한수집 A동 지하 2호.
마지막 한 군데도 똑같이
네. 어, 건물주 대리인입니다. 서강진, 서예진.
이런 식으로.
네. 보다시피 남김이 7번 불러드린 거죠? 여기가 그 복지할인 대상자 다 헷갈려하는데 다 됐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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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4286이요. 이게 6월 3일인데 여기 비어 있었어요.
네, 3일까지로 끊어주세요.
자, 이렇게 네 군데가 다 했으면 framing 끝!
네.
자, framing 끝이고요. 자, 이제 코어를 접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음,
주황색 양면을 준비해 주시고요.
먹었다고
주황색이 뒤로 가게 해주세요. 자, 일단 가로 세로 대각선에서부터 펴주세요.
어디까지 살리실까지 어디까지 미각 없이 조심했는 거죠? 알겠습니다. 네.
대각선으로 접어주시죠. 이제 여기에 맞춰 대문 접기를 해줄 겁니다. 자, 피고 나서 반대쪽으로도 대문 접기. 아까 그 프레임 접는 방법이랑 비슷하죠?
아, 가스는 정상이 나왔습니다. 이거 좀
자, 이제 피고 나서 여기에 맞춰 또 이렇게 아까 대문 접기 하고 편, 네, 저 이런 식으로 접어줍니다.
6월 22일 2번째
나머지 네 군데도 똑같이 해줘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를 피고 나서 이거를 같이 해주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이거를 여기
예.
이런 식으로 사각주머니 접기를 해주세요. 근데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해주세요.
1번 1억 어, 언제까지 가능해요? 뭐 한 몇 가지
자, 그리고 여기에 맞춰 아이스크림 콘 접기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피고 이렇게 안에 펴서 이렇게 탁 접기를 해주시고 이걸 펴서 여기 가운데 있어 조그만 데만 이렇게 붙잡고 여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이걸 덮어서 식으로 색깔 바꾸기를 해줍니다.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해주세요. 그리고 이번에 색깔 바꾸기를 해서 이런 식으로 줘주시고 이번에 다 펴주고 이런 식으로 다 모아서 이걸 해주세요. 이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잠깐만요. 뭘 찾으러 다녀오겠습니다. 아, 이게 어딨냐. 잠깐만요.
자, 이제 아니요. 자, 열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해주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야,
이거를 색깔 바꾸기, 색깔 바꾸기
계속 봐야 돼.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맞춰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한쪽은 좀
뒤집어서 방석 접기를 한 번 더 해주세요.
야, 준영아, 너 영어도 좀 하지?
응. 이것도 좀 할래.
오, 멋진데.
미리 해놓고 신경 마.
어, 우리 준영이가 큰 깨달음을 얻었네.
아, 완전 안 맞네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멋진 깨달음을 얻었네.
자, 이제 아까 그 프레임 여기 안에 넣어주세요.
엄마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밖에 이렇게 벌려주세요.
엄마, 설날에 여기 언제 와요?
할머니랑 외할머니 데려오지. 언제? 내일.
자, 이렇게 접어주세요.
아니, 문장이
자, 이제 합체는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제 그림만 남았겠군요. 자, 그립은 안 되겠다. 그립은요, 아까 접은 비욘드 코어 봐봐요. 자, 그냥 아까 접은 비욘드 코어 다시 하나 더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고, 나머지 세 번째도 똑같이 해준 다음에 이걸 오므리면은 이런 식으로 그립이 완성됩니다. 자, 이제 그립을 여기에 끼면은 이렇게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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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하면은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아디오스!